코로나19 3차 대유행이 현실화하면서 경남 4개 시군에서 시행하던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가 오늘부터 전역으로 확대됐는데요. 올 초 시작된 코로나19 사태 이후 근근히 버텨온 자영업자들은 연말을 앞두고 다시 강화된 거리두기에 망연자실하고 있습니다. 서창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저녁 시간에 찾은 창원 상남동. 예년 같으면 연말 송년회 등으로 붐볐어야 할 거리가 한산합니다. 오가는 사람이 없다 보니 구세군은 올해 거리 모금의 목표조차 잡지 못했습니다.
지난해에 비해서 거의 10분의 1 정도 이동하시는 분들이 줄어든 것 같아 보입니다. 다니시는 분들이 많이 안 계셔서 모금하는 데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.
노래방과 단란주점이 빼곡히 자리 잡은 건물들의 절반 이상은 불이 꺼져 있습니다. 지난달 29일부터 창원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2단계로 격상되면서 영업을 중단한 지 10여일. 하지만 2단계가 3주 더 연장되면서 연말 특수는 더 이상 기대할 수 없게 됐습니다. 저녁 9시면 영업을 마감해야 하다 보니 술을 파는 식당들은 손님이 거의 없습니다.
오늘은 한 팀도 안 들었고 어제는 한 팀. 9시에 마감을 해야 됩니다. 괜찮으십니까? 여쭤보면 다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고요.
장사가 잘 돼서 예약 손님조차 받지 않았던 이 음식점도 24년 만에 문을 닫을 위기입니다. 이미 종업원을 절반이나 줄였는데도 현재의 매출로는 인건비나 재료비 등 기본 유지비도 충당하기 힘들기 때문입니다.
오는 손님 받아가지고 저걸 하는데 아예 지금 이 연말까지 이렇게 2단계가 가보면 사실은 이거 문 닫아야 됩니다.
도심 인적이 끊기면서 손님이 급감한 PC방도 사정은 마찬가지. 매출이 반토막 나버린 30대 가장은 인건비라도 줄여보려고 혼자 일을 하다 보니 아내와 자식 얼굴을 못 본 지도 2주나 됐습니다.
지금 줄일 게 인건비밖에 없다 보니까 인건비만 계속 줄여가고 있습니다. 손님 없을 때 이제 족장 좀 자가면서 그렇게 생활하고 있어요.
끝날 듯 끝나지 않는 코로나 사태에 자영업자들의 시름은 나날이 깊어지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서창우입니다.